나는 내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길 원한다. PS 몬드리안.
두 개 다 돌린 거야?
빨간, 파랑, 노랑 으로 이루어진 안정과 균형의 이미지다. 뭐 하는 거야? 응? 놀리고 있었어. 자기 놀리고. 야, 오.
괜찮아?
셋, 둘, 하나.
아, 이거 인싸템이라고 인싸들만 사용하는 선풍기인데 아주 유용합니다, 이 친구가. 원래 제가 침대맡에 두고 더울 때 같이 자던 친구인데 오늘같이 땀을 많이 흘리는 뮤직비디오 촬영장 날에는 정말 유용할 것 같아서 들고 왔는데 아주 짱입니다요. 자랑 좀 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고마워.
와.
안 돼요. 저 집에 들어갈 거예요. 잘 자요, 하나들. 저는 이만 꿈나라로, 저희 꿈속에서 사나봐요. 저희 하나분들은 머리색을 바꾼지 아무도 모르겠죠, 지금? 지금 현 시점이 저희가 아직 아듀 콘서트를 하기 전이니까요. 그쵸? 이번 주 일요일이 아듀 콘서트 하는 날이고 아무도 모를 거야, 아마. 근데 그 1월 2일 카운트 그 뭐라 그러죠? Coming soon? 그게 공개돼가지고 아마 컴백인지는 알겠죠, 아마. 근데 오늘 뮤비 찍는지는 모를 거야, 아마. 제가 지금 아마를 몇 번 했게요. 아마겟돈. <laughs> 아, 몰라.
끌린다는 걸 알아. 나 내게 기회를 줄게. 주체할 수 없는 짐승 같은 이끌림. 너도 빠질 수밖에 없어.
같이 말고 뭔가 이렇게 따로따로.
아무래도
저요.
왜냐 멤버들이 멤버들만의 섹시함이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 퍼포먼스에서 보여지는 그런 강렬함과 섹시함, 그래도 제가 멤버들보다는 조금 무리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뭐 스태프분들은 제가 찰떡이래요. 그리고 아인이가 원래 이 노래하면 보라색 떠오른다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보라색으로 염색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인이의 추천으로 보라색도 했으니까 아마 아인이도 저라고 뽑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근데 저는 정훈이.
좀 약간 어색한데 멤버들이 이렇게 멋있는 모습 하는 게 나는 맨날 귀엽고 밝고 이런 거 해가지고 아직까진 잘 모르겠어.
이번 컨셉의 요한이 형. 요한이 형이 항상 귀여운 것만 해서 귀여운 것만 잘 어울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 컨셉도 되게 벨벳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한이 형 픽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정석 좋아. 아, 좋아.
매일 밤 너의 꿈속에 같은 네 기대도 좋아.
Good. Good.
시작됐어. 들까 말까 망설일 시간 없어.
Good. 아, 좋아.
숨차올라 지금 봄의 순간이야.
Good. 아, 좋아. 아, 너무 잘 나온다. 아, 좋아. 계속 조금만 더 가볼게요. 지금.
픽스로 해가지고 애매하면 내가 그 저 옆에를 좀 블랙 아닌 다른 걸로 만들어 보든지.
매일 밤 너의 꿈속에.
한 번만 대볼게요.
건들지 마라.
왜? 형 여기 발 아픈 발. <laughs> 여기 발 아픈 발. 고양이 귀엽죠? 담요예요, 담요. 머리 잘라가지고. <laughs> 근데 훈아 너 이 색깔 진짜 하기 잘한다. 아무리 봐도 너 잘생겼어. 예쁘고 귀여워.
반사판 밑에서
못생겼으니까.
맞아. 너가 귀여우니까 괜찮아.
조금 더 밑에서.
너 귀여운 거 좀 더 보여줘. 이렇게 앞에.
끝났어. 옷 갈아입었잖아.
아, 그러면 이제 아닌 거야? 아, 렌즈 빼. 버프 없어졌다.
유엔이 끝나면 이제 끝나요. Yo yo yo. 6일 동안 밤샘 연습해봤어? 나도 연속은 처음 해봤어. 근데 이제 매니저님이 밤새셔야죠. 멋진 작품, 멋진 사진, 멋진 영상. 저 1급비밀 하나들이 꼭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제일 힘들었던 점은 저희가 이 컴백을 준비하면서 한 6일 정도 동안 계속 연달아서 새벽 연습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까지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몸이 힘들었던, <laughs> 네. 지금까지 몸이 힘든 적은 없었는데 그때 좀 힘들었지만 지금 이렇게 뮤비를 찍을 수 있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행복합니다.
이번 노래 라이브가 힘듭니다. 예, 일단 춤이 엄청, 그러니까 근데 있잖아, 이게 춤이 딱 봤을 때 있잖아요, 안 힘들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근데 저희 노래 중에서 이번 노래가 제일 높아요. 전체적으로. 보통은 이렇게 도입부는 낮고 막 후렴구가 이렇게 높고 이랬는데 도입부부터 이렇게 좀 다 이렇게 높아가지고 와, 역대급 라이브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제가 보컬도 하게 돼가지고 다른 보컬 멤버들이랑 많이 비교되지 않게 또 래퍼로서 보컬로서 둘 다 잘할 수 있게 하려고 연습했던 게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짧은 시간 안에 준비를 해야 돼서 일주일 동안 내내 해가 뜰 때까지 새벽 연습을 했던 거. 그래서 신체 리듬이 좀 바뀌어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둘, 셋, TST!
TST!
안녕하세요, 일급비밀입니다.
안녕하세요, 일급비밀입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저희 카운트다운 뮤직비디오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엔 진짜 다들 고생 많았잖아요.
네, 그랬어요.
저희가 또 새로 시도하는 만큼 그만큼 더 공들이고 더 준비하고 했는데 어땠어요? 준비하면서 또 촬영하면서?
이번에 안무가 되게 멋있잖아요. 안무 연습을 하면서 저희가 되게 시간과 공을 많이 들였는데 뮤직비디오에 되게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하고, 그리고 멤버들의 한층 더 멋있어진 연기력 주목해주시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이번에 또 탈색, 또 요한 정훈 만족하십니까?
네. 아, 그러네요.
저 오랜만에 해서 굉장히 만족하는데
네.
되게 아이돌스러워져.
<laughs>
아이돌이지만 더 아이돌스러워진.
반짝반짝 빛나는.
블링 블링.
제가 추천해준 머리라고 빨리 말씀해주세요.
아, 네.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요.
눈치가 없네.
<laughs> 네, 안 그래도 네, 저희가 오랜만에 탈색을 했는데 아이니가 또 이렇게 극추천? 극추천?
강력 추천, 강추.
아, 강추라 그러죠. 아, 네. 강추해준 또 보라색 머리를 제가 또 하게 되었는데, 네, 멤버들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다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기분 좋아요.
왕자님 같다. 짜증. 어울려. 좋아요.
금발 요정 어때요? 기분 좋아요?
저요? 저는 더 하얗게 하고 싶었는데.
너 지금 대머리 되는 거 아니야? 너 피부화해서.
에?
<laughs> 너 피부화해서.
아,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가 선생님이 좀 덜 하얗게 해주셨네요.
<laughs> 선생님. 네, 저희들의 카운트다운 새로운 또 시도, 또 새로운 변신이니까요. 앞으로 저희들의 활동 또 매력들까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일급비밀이었습니다.
일급비밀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카운트다운!
다운.
1, 2, 3, 4, 5, 6, 7, 8, 9, 10.
예.